진짜 유튜브 하려는 거구나.
어.
내가 유튜브 선배로서 조언 하나 할게. 유튜버 길 그거 쉽지 않다.
귀여워. 강아지 똥 같아. 강아지 똥이에요. 안녕하시와요. 강아지.
부지지.
오, 야, 이거 감성 자체가 다르다.
얼굴은?
똑같지 뭐. 이거 감성 자체가 다르다.
얼굴은?
똑같지 뭐.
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?
하자. 아니, 공부하자고.
<laughs> 자자. 양성장애는 전에 전 단계. 그리고 조현병은 이제 봐봐, 무관심 무감동.
그러니까 그게 음성이잖아.
그래.
어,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. 어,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.
어쩔. 근데 망상이랑
민트는 소스가 말을 안 하면 기본으로 넣어줘.
하나만 주세요.
아, 진짜 예뻐.
진짜? 기다려봐.
어머머. 아닌가?
안녕하세요.
어, 눈이 여기만 커.
<laughs> 진짜?
달라졌어.
여기도 크게 보고.
아닌가?
<laughs>
예쁘다. 예쁘다.
수수수 슈퍼노바 노바 노바 스텔라.
그만하자. 우리 그만하자. 저것들이. 야. 오! 거미야. 저거 안 보여? 네 머리 위에 있었어.
아니야, 머리가 너무 먼데?
아니야.
아니야, 바로 얘 머리 위에 있었어.
네 머리가 마음에 드나 봐. 아니야, 장난치는 거지, 맞지? 경은아.
<laughs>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?
경은이한테. 경은이가 저런 제일 잘하잖아.
무슨 소리야, 그게. 아, 좀 더러운데?
밥만 먹고 가자. 다 먹어가. 안 먹을 거야. 목요일도 먹지 않을 거라고. 배 봐, 배. 배 봐.
힘이 약해지고 쇠퇴하는 증상으로 <laughs> 대둔근 햄스트링 조절 장애래. <laughs> 엉덩이 귀여워.
봐봐요. 너도 있을 수도 있거든.
엉덩이 기억상실증?
응.
미안한데 난 없을 것 같아.
나 엉덩이 한번 보여줘봐.
근데 나영이는 언제 일어날 거야?
2 minutes later.
나영이다.
아, 2 minutes later?
다시 한번 보여줘봐.
아니, 내가 그냥 정말 기대되시죠? 아, 예쁘다.
꺾을래.
아빠 담배 피우나?
그런 거 같아.
무슨 차? 왜 이렇게 빠르냐? 개빵. 아, 진짜 하지 마.
아니, 나 어제 술 게임 진짜 많이 배웠다? 내 딸기가 좋아, 게임을 진짜.
딸기가 좋아.
그 경은아, 니는 네가 하고자 하는 거에서 정해지면 끝까지 한대.
어?
끝까지.
어디서?
은정이가.
사주에서?
어. 네가 뭐 한 가지 뭐 이거는 내가 꼭 해야 되겠다 하고 니는 남들한테 잘 보여야 위해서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대.
어, 맞아. 나 그거 좀 있어.
그게 네가 맨날 했잖아.
그래서 나 그거 공부 아니 그러니까 나 그래가지고 스터디 카페 이런 데 하고 카페 가서 공부하잖아.
그렇게 소름 끼쳤잖아.
나 약간 보여주기식 공부.
그래, 니는 남들 아니 이게 보이.
나도 내 사주 볼래.
근데 네 법사님한테
우리 오늘 저녁 뭐 먹지? 소선생.
맞죠?
소선생.
안 돼요.
소선생.
소선생, 야, 니 빠졌지? 나 오늘 그 점심에 갈비살 먹었는데.
응, 진짜 맛있어.
그게 뭔데?
아, 더러워!
아, 고기?
어.
같이 갈까?
네!
아,
아니, 그렇게 안 했잖아.
아.
루이.
이제 그 대구라고 하는
루이야?
굉장히 좀 많은 인구가
<laughs>
최고 상태의 동원령이 발령된 상황입니다.
응? 응? 아, 알겠어, 알겠어. 왜 자꾸 미루네.